그 기도회 전에 말씀을 보실 것은 민수기 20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신 광야에 이르렀다. 백성은 가데스에 머물렀다. 미리암이 거기서 죽어 그곳에 묻혔다. 회중에게는 마실 물이 없었다. 백성은 모세와 아론을 비방하려고 함께 모였다. 백성은 모세와 다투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의 동족이 주님 앞에서 죽어 넘어졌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소. 어쩌자고 당신들은 주님의 총회를 이 광야로 끌고 와서 우리와 우리의 가축을 여기에서 죽게 하는 거요. 어찌하여 당신들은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이 고약한 곳으로 데리고 왔소. 여기는 씨를 뿌릴 곳도 못 되어 무화과도 포도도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소. 모세와 아론이 총회 앞을 떠나 회막 어귀로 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주님의 영광이 그들 위에 나타났다. 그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지팡이를 잡아라. 너와 너의 형 아론은 회중을 불러 모아라. 그들이 보는 앞에서 저 바위에게 명령하여라. 그러면 그 바위가 그 속에 있는 물을 밖으로 흘릴 것이다. 너는 바위에서 물을 내어 회중과 그들의 가축대가 마시게 하여라. 모세는 주님께서 그에게 명하신 대로 주님 앞에서 지팡이를 잡았다. 모세와 아론은 총회를 바위 앞에 불러 모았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반역자들은 들으시오. 우리가 이 바위에서 당신들이 마실 물을 나오게 하리요? 모세는 팔을 높이 들고 그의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 쳤다. 그랬더니 많은 물이 솟아나왔고 회중과 그들의 가축대가 마셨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이 보는 앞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만큼 나를 신뢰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이 총회에서 주기로 한 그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가지 못할 것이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과 다투었으므로 이것이 바로 므리바샘이다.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서 거룩함을 나타내 보이셨다. 예, 이 말씀은 참 리더로서 좀 가슴 아프고 힘든 내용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게 40년 동안 애를 쓰고 이스라엘을 이끌었는데 모세가 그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못 들어가게 되는 그 계기가 된 사건입니다. 좀 그 배경을 보면 여기 그 1절에 첫째 달에 그랬는데 출애굽한 지 39년째 된 해입니다. 가나안 입성을 1년 앞둔 그 첫째 달이고요. 신광야에 이르렀다 그랬는데, 지리적 배경은 정탐대의 불신앙과 백성의 반역으로 광야에서 유리하기 시작한 그 광야, 가데스 바네아 그 광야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한 가지 더 말씀하고 있는데, 미리암이 거기에 죽어서 묻혔다 이렇게 했습니다. 미리암은 모세와 아론의 누이이고 모세를 아주 사랑하고 아꼈던 그 누이입니다. 모세가 그 나일강에 그 바구니에 담겨서 버려졌을 때 그 모세를 끝까지 쫓아가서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살펴봤던 그 누이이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킬 때 아론과 함께 충성스럽게 모세의 동역자로 함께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구스 여인을 첩으로 들이는 일로 모세를 비난하고 리더십을 무시하다가 문둥병이 생겼고, 그 후로 이 미리암은 어떤 그 특별한 그 리더십의 위치에서 약간 그 배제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옛날과 같이 그 광야에 마실 물이 없고 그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비방하려고 모였습니다.
I lost my AirPod.
그리고 이 백성들이 그 어떠한 불만을 하냐면, 우리도 불순종한 백성과 함께 죽었으면 좋았을 것이다. 주님의 총회를 왜 이 광야로 끌고 왔느냐? 왜 이집트에서 우리를 끌어냈느냐? 그러한 불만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40년 동안 불만 가운데 끊임없이 이렇게 불만을 했을 텐데, 하나님의 해결책은 그 말씀을 듣고 모세야, 지팡이를 들고 서서 바위에 명령해서 물이 나오게 해라. 그냥 이렇게 그 불평불만하는 백성들에게 화도 안 내고 하나님은 쿨하게 물을 주시겠다고 이렇게 하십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이 한 행동이 예전과는 다릅니다. 어떻게 했냐면 백성들에게 반역자라고, 이 반역자들은 들으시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우리가 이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해서 당신들을 먹게 할까요? 해야 됩니까? 이렇게 당신들은 물 먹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해가 충분히 갑니다. 40년 동안 그 반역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광야를 돌고 훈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고쳐지지 않은 이 사람들을 보면서 아마도 엄청 답답하기도 하고 화도 나기도 하고 그동안에 이 리더로서 이렇게 섬겼던 사람들에 대한 불만도 많이 누적되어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모세 입장에서는 그러한 분노가 하나님을 대신하는 거룩한 분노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가 화내는 것이 하나님 입장을 대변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판결하시냐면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만큼 너희들은 나를 신뢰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거룩하다는 거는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특성입니다. 다시 말하면 피조물과 하나님이 구별되는 구별점이 뭐냐면 피조물이 갖고 있는 모든 한계를 초월한 그 상태, 그게 하나님의 거룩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조물 중에 가장 훌륭한 피조물인 인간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그 거룩을 나타내는 방법은 거울이 빛을 반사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가 반사하는 것입니다. 그 반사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순종, 이런 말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피조물로서 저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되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이 될 수 없다는 것을 항상 인식하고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때로는 나의 경험이나 나의 지식이나 심지어 나의 그 신앙, 믿음 때문에 내 생각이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거룩함을 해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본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을 우리가 구분하지 못하고 동일시할 때가 우리에게 가장 위험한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없이 높고 넓고 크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판단하지 말고 겸손히 순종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안전한 그 하나님의 거룩을 반사하는 방법이지, 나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래서 모세의 분노가 비록 의미도 있고 이해가 가는 분노이긴 하지만 그게 마치 자기의 분노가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는 것처럼 하였을 때 하나님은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저희도 여기에서 살면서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하면서 우리의 신앙이나 심지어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 때문에 저 사람들은 틀렸어, 잘못 생각하고 있어, 이런 판단하지 않도록 주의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